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하는 목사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믿음을 무엇으로 증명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교인들은 자신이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천국에 들어갈 것을 믿어 의심하지 않죠. 그래서 그 근거가 무엇이냐고 물으면 성경의 이런저런 구절을 근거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으니까 당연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믿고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고 다시 재촉하면 영적 기도와 주일성수, 11조, 교회 봉사를 들먹이며 그동안 교회에서 행해왔던 각종 희생적인 신앙행위들을 늘어놓기 일쑤이죠. 이러한 교인들의 말은 그동안 설교 단상에서 귀에 못이 막 박이도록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성경의 위인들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삶의 현장에서 드러내면서 증명하지 못하고 있죠. 그런 이유에 대해 목사들은 그런 능력은 초대교회 당시 한정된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었다고 얼머부리면서 자신들이 주장하는 성경 구절로 물타기를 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러한 목사와 교인들의 주장은 죄다 미혹의 영이 머리를 타고 앉아 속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대교회의 교인들은 성령의 능력을 그림의 떡으로 알고 종교적인 행사를 반복하는 종교적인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나 성경이 뭐라고 말하든지 들을 귀가 없으며 볼 눈이 없다면 백약이 무효할 것입니다. 신학자들이 자의적으로 해석한 성경 말씀을 교단 교리로 만들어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 위에 두고 가르치고 있으니 신학자들과 목사들이 받을 형벌을 예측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나 가짜 복음을 진짜로 알고 따라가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교인들도 참혹한 결과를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손안에 있는데도 이를 확인하거나 검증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생겼느냐고요? 그 이유는 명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 속이는 영들이 세상 사람들은 물론 크리스천들도 예외 없이 속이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이죠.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에서 12절이죠. 큰 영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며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리라. 계시록 12장 9절이죠. 사탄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온 천하를 꾀는 자입니다. 꾀다라는 헬라어 본문은 속이다라는 뜻이며 온 천하로 번역한 헬라어는 온 땅 위에 거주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즉 사탄은 놀라운 능력과 표적과 거짓 이적과 속임으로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속여서 심판을 받게 하여 지옥불로 던져지게 하는 아주 사악한 존재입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들의 속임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로 하여금 속여 지옥으로 던져지게 하기 위함이라는 게 섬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신은 진리를 믿고 계세요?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다면 교회에서 가르치는 교단 교리나 목사들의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과 완전하게 일치하는지 날카롭게 분별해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우리 목사가 외국의 신학교 박사학위 출신이며 해박한 성경 지식으로 유명한데 어련히 잘 알아서 가르치겠느냐 고 덮어두고 넘어가고 있다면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죠. 왜냐하면 신학은 사람들이 만든 이론에 불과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자신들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으로 성경을 발기발기 찢어놓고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은 성경의 사실조차 인간들의 작품이라고 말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선포하는 기적과 이적의 역사는 인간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으므로 이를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동정녀 마리아 탄생 설화는 거의 모든 신학자들이 인정하지 않으며 상당수의 기적과 이적 사건도 미심쩍은 눈으로 바라보고 있죠. 그래서 초대교회에 나타난 기적과 이적의 사건들을 무시하기 어려우니까 그런 기적은 초대교회 역사에 한정된 하나님의 방식이며 성경이 완성된 이 시대에는 예언이나 치유 등의 성경의 은사는 끝났다고 선포하기 이르렀습니다. 말하자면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으로 성경을 해석하는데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기적과 이적과 각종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양립할 수 없는 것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신학교를 졸업한 목사들은 성령의 은사나 능력, 이적과 기적으로 드러나는 성령의 역사에 대해 부정도 하지 못하고 확신도 없이 어정쩡한 모습으로 눈치를 보고 있는 중이에요. 왜냐하면 이를 인정하면 무능하고 무기력한 자신들의 신앙의 수준이 도마 위에 오를 것이 불보듯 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인터넷 블로그나 카페에 올려놓거나 유튜브 동영상으로 말하면 수많은 이들이 저의 주장이 성경적인지에는 관심이 없이, 그래서 신목사, 그래서 당신은 그런 능력이 있냐? 그 다그치며 힐난하기 일쑤이죠. 솔직히 제가 성령의 능력과 상관없이 목사라면 당연히 성경 말씀 그대로 가르쳐야 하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제 주장이 과연 성경적인지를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먼저이지 않겠어요? 그런데 왜 대다수의 목사들과 교인들은 제 주장이 성경적이냐에 관심이 없이 제가 기적과 이적으로 드러나는 성령의 능력이 있느냐를 확인하고 싶어하는 것일까요? 만약 제가 그런 성령의 능력이 없었다면 성경에서 뭐라고 말했더라도 무시해도 괜찮은 것일까요? 그러나 감사하게도 성령께서는 저에게 성경에서 언급한 기적과 이적의 역사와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성경의 기록이 한치의 오차가 없는 진리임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1000번이 넘는 기적을 경험했으며 영성학교 사역이 시작된 이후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기적과 이적으로 드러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고 각종 삶의 문제들을 기적적으로 해결해 주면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성령의 능력이 있느냐고 힐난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렇다라고 말하면서 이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성학교를 찾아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기적이 일어난 당사자들을 만나게 해주어 확인시켜 주겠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이를 확인하려고 영성학교를 찾아온 이들은 없었어요. 그들은 제 주장이 사실인지조차 관심이 없이 자신들의 주장만을 관찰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이렇게 대부분의 목사들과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적과 이적으로 증명하고 싶지 않은 이유는 그들의 미혹의 영에게 속고 있기 때문이죠. 이들이 이 땅을 떠나 심판대에 서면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지 아는 게 어렵지 않아요. 성경 말씀을 진리로 믿지 않는 죄악이 결코 가볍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